불교의 핵심이 무엇인지 궁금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여기 평화로운 사찰을 배경으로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불교에는 삼보, 산바오라고 불리는 세 가지 보물이 있습니다. 이것들은 불교 수행의 심장과 같아요. 첫째는 부처님입니다. 역사적인 부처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삶에서 추구할 수 있는 깨달음과 지혜의 개념을 말해요. 다음은 법의파, 즉 다르마입니다. 이것은 가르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삶의 기복을 헤쳐나가는 데 도움이 되는 교훈과 지침이죠. 힘들 때 법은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평화를 찾는 방법을 보여주는 일종의 로드맵을 제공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승가, 생, 지아, 즉 상가입니다. 이것은 공동체를 의미해요. 함께 수행하고 서로 지지하며 함께 성장하는 모든 이들을 말하죠. 저는 승가를 여러분의 여정에서 만나는 친구이자 멘토라고 생각하고 싶어요. 여러분은 이 길을 혼자 걷지 않아도 됩니다. 이 세 가지, 즉 부처님, 법, 그리고 승가는 불자들이 귀의하는 대상입니다. 이것들은 단순히 종교적인 개념이 아니에요. 실질적인 가르침이죠. 어떤 배경을 가진 사람이든 이 안에서 위안과 지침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다음에 사찰을 방문하실 때 삼보를 기억해 보세요. 그것은 지혜와 지침, 그리고 공동체가 항상 여러분 곁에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. 불자이든 아니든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일지도 모르죠.